저희 옆집에 동종업계 분 또 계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점치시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타로 카드를 막 이렇게 뒤집으면서, 아, 앞에 저 목사님이 기도빨이 장난이 아니어서 이게 점빨이 안 서네, 막 이렇게 하면 점보러 가셨다가 교회로 오실 것 같아요. 예, 기도빨이 센 저를 만나러 막 오실 것 같아요. 마게도냐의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울이 그것을 보고 즉시 짐을 싸고 이 바울 일행들과 함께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이제 마게도냐로 들어갑니다. 이게 본격적인 유럽 대륙 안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첫 걸음이 됩니다. 이 마게도냐 그리스 지방으로 해서 이제 좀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여정이 되겠죠. 드로아에서 출발해서 사모드라게로 가고 네아폴리로 가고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지명이 나오는데 빌립보 성이 나옵니다. 여기는 로마의 식민지였고 그리고 이제 유럽 대륙으로 들어가는 첫 관문이 되는 도시기도 했죠. 이제 이들은 빌립보 성으로 들어갑니다. 보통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 이전에 어땠냐면 먼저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을 찾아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은 살았지만 마땅한 회당이 없다 보니 바울은 일행들을 데리고 이 빌립보 성 문 밖에 있는 강가로 갑니다. 뭐 빨래하러 간 게 아니라 그곳에 유대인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신앙과 삶을 나누고 같이 기도하는 모임이 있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문 밖 강가로 갔는데 거기에 유대인들 여자들뿐 아니라 또 다른 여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그리스 여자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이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을 만들어서 팔던 디자이너 겸 사업가였습니다. 그 사람은 이전에 누가 전해줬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이었던 거죠. 마침 그 자리에서 바울이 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루디아가 이 복음을 전해 듣고 마치 예전에 고넬료가 구원받듯이 믿음이 생겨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가 자기 집 가족들에게까지 바울과 일행들을 데려가서 소개하고 복음을 전해 듣게 합니다. 그래서 루디아와 그 집안 사람들이 모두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는 일, 즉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때 이 바울에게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 우리가 마게도냐로 와야 했던 이유가 바로 이 루디아와 이 가족들 때문이었나 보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만날 수 있었고 이 복음을 전해 들어야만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셨던 거구나 라는 확인이 됐을 겁니다. 너무 행복하죠. 뜻밖의 만남, 하지만 성령님께서 이미 모든 걸 준비하신 만남이었던 거죠. 그걸 확인할 때의 그 설레임, 그 기쁨, 이것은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이 루디아는 그의 마음에도 이 바울과 같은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바울과 그 일행을 자기 집에 머물게 하고 이곳을 이제 복음을 전하는 전초기지로 삼아달라고 강력하게 부탁을 합니다. 이미 루디아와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집인데 바울 일행도 들어와서 거주할 수 있는 정도라면 상당히 큰 집이었겠죠. 그만큼 루디아는 제법 큰 사업을 운영하고 있었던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 든든하죠. 기분 좋고 뭔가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 든든함, 이 설레임, 기대감, 이걸 좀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또 다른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빌립보에서 아주 유명한 영험한 점치는 여자였습니다. 귀신이 들려서 사람들에게 점을 쳐주고 돈을 버는, 그런데 자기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 여자의 주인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에게 점을 칠 수 있는 집을 지어주고 생활비를 대주고 하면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점을 쳐주고 돈을 받으면 그 돈을 고스란히 가져가는, 그걸로 수익을 내는 여러 사람들이 뒤에서 정말 보기 안 좋죠. 즉 이 여자는 어떤 상태냐면 세 개의 끈으로 묶여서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는 우선 귀신에게 사로잡혀 있죠. 귀신의 지배를 받고 있는 끈에 묶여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시대적이며 사회적인 왜곡된 통념의 끈에 묶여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여자가 발언권도 없고 여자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좀처럼 없죠. 그러면 이 여자가 돈을 벌고 있는 일은 뒤에 남자가 있어야 울타리처럼 지켜줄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그 일을 못하죠. 그런데 이 여자가 그 돈을 버는 데 있어서 그걸 모조리 뺏어 가는데도 누구 하나 도와주지 못하는, 왜? 여자라는 이유 하나로. 세 번째, 주인에게 완전히 구속돼 있는 그 끈에 매여 있는 상태. 무엇보다도 이 여자는 노예입니다. 이 세 가지 끈으로 둘둘 말려 있습니다. 그거 자체로 참 속상하죠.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그 일행을 쫓아와서 소리소리 지릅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이렇게 외칩니다. 자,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지금 뭘 해주냐면 바울과 그 일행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홍보해 주는 것 같아요. 그죠? 이 사람들이 누군지를 소개해주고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을 얘기해 주니까 뭐 굳이 바울이 말하지 않아도 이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이구나. 심지어 빌립보에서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영험하다고 소문이 난 사람이라면 더더욱 이 바울과 일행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랐을 겁니다. 야, 저 사람이 말할 정도면 되게 영험한가 보다. 저들이 믿는 신이 엄청난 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제가 앞서 말했던 루디아를 만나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루디아의 집에 전초기지까지 마련이 된 상황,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은 이 상황에서 이 귀신 들린 여자가 해주는 말까지 듣게 되면 야, 이거 제대로 뭔가 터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비교 종교학이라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 수업에서 학기말 레포트가 있었는데 뭐였냐면 무당을 찾아가서 그 무당 분을 인터뷰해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한 서너 명이 한 팀이 돼가지고 가서 어떻게 무당이 되셨냐, 신은 무슨 신을 받았냐, 뭐 주로 무슨 일 하시냐 이런 거 이제 인터뷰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팀들도 그랬는데 뭐 저희 팀도 마찬가지로 계속 퇴짜를 맞았어요. 근데 이 비교종교학 수업을 듣는 신학생들한테 이상한 경쟁이 벌어졌는데 그게 뭐냐면 누가 더 많이 퇴짜 맞았는지 이걸 경쟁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무당한테 퇴짜 맞는 건 보통 얘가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인이라는 거를 무당이 알아채서 나 너네 안 만나, 부정타 이렇게 해서 이제 쫓아내는 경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훈장처럼 새기는 거예요. 야, 나 이번 주만 3번이야. 장난해? 나 애기보살한테 나 뺨도 맞았어. 이러는 분위기가 되는 거예요. 되게 <laughs> 촌스럽지 않아요? 지금 바울과 그 일행들이 겪고 있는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외치는 소리 앞에서 되게 흐뭇했을 것 같아요. 제대로 알아봤구만. 그래, 이제 여기서 뭔가 큰 일을 한번 벌일 것 같은데 하는 어떤 두근두근 이런 분위기인 것 같죠. 그런데 18절을 보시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 여종이 계속 바울 일행을 찾아와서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잘하고 있어. 아유, 저거 오늘 점심을 대접해야겠는데 이게 아니라 심히 괴로워했다고 나옵니다. 그 여자의 그 소리가 왜 괴로웠을까? 잘해주고 있는데, 그쵸?
바울이 그 여종을 향해서 어떻게 하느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은 떠나가라. 그러니까 즉시 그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갑니다. 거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 사람에게 투자했던, 그래서 수익을 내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수익을 낼 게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과 일행을 데리고 빌립보에 있는 그 재판관 앞으로 끌고 갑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 사업을 망하게 했다. 이들은 유대인이고 로마 사람도 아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냐? 즉시 이 사람들을 처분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죠. 그래서 엄청 맞고 감옥 깊은 곳에 끌려 들어가서 손발에 착고가 채워지고 어둠컴컴한 데서 이제 지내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하나 질문을 갖고 들어가 보시죠. 바울과 그 일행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단번에 알아보고 홍보해 준 것을 왜 바울은 괴롭게 여겼을까요? 그냥 말하게 뒀다면 사실은 감옥에도 안 끌려가지 않았을까요? 이런 문제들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왜 그랬을까? 귀신이 먼저 했던 말을 떠올려 볼까요? 귀신은 이렇게 얘기해요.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바울과 일행들을 소개했고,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이 뭐라고 하죠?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들을 보면 바울과 그 일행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빌립보 사람들이 주목하기에 부족함이 없죠. 그죠? 그런데 지금 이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죠. 많은 유대인들이 살지 않는 겁니다. 그럼 이 빌립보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기회나 정보의 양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말하는 구원이 무엇인지를 자기들의 방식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들의 말을 들으면 우리가 부자가 된다나 봐. 저들의 말을 들으면 우리의 병이 낫나 봐. 우리가 하는 일마다 다 형통하게 잘 풀린다나 봐. 이렇게 들릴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즉, 이 귀신 들린 여자가 하고 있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그리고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는 표현은 사실 바울과 그의 일행이 들을 때는 우리를 제대로 알고 있구나라고 할 수 있지만 빌립보 사람들이 들을 때는 자기들 방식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인 겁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해석한 대로 이 바울과 그 일행들을 기대하고 바라게 된다면 그게 안 됐을 때 그때는 이 기대가 실망으로 바뀔 겁니다. 그리고 저 사람들이 하는 말이 별게 없다라며 귀를 닫고 돌아설 겁니다. 즉 지금 귀신이 하고 있는 방해 공작은 뭐냐면 빌립보 사람들에게 바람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그 일행들을 띄워주려는 게 아니라 빌립보 사람들에게 큰 신을 모시는 사람들이 왔다. 그러니까 너희들 이제 복 받았다. 기대해라. 이제 기적도 일어나고 너네 잘 되는 것만 계속된다. 이런 식으로 북돋워 버린 거예요. 그 기대를 말이죠. 그러면 이 상황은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자기들이 이미 갖고 있는 걸 품고서 들어올 거기 때문에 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안 해줘? 왜 아직도 아파? 왜 아직도 우리 아이 대학 못 가는 거야? 왜 여전히 난 부자가 아닌 거야? 이런 식의 의구심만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거 아닐까요? 제가 이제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는데 우리 아이들한테 들어가면서 전화를 하는 거죠. 아빠가 오늘 맛있는 거 사가지고 들어갈게. 기다리고 있어. 그럼 이제 아이들이 막 설레어 합니다. 아빠 뭘 사오려는 거지? 치킨인가? 치킨이라면 뭐니 뭐니 해도 BBQ 아니야. 교촌이야. 막 이러면서 막 서로 얘기를 나누고 있겠죠. 근데 제가 집에 딱 들어왔어요. 애들 아빠 왔다. 우와 하면서 이제 제 손을 보겠죠. 근데 제 손에 들려있는 게 영양제였던 거죠. 그럼 우리 아이들이 보이는 그 분노와 그리고 나에 대한 실망과 내가 저 인간을 또 믿었구나 하는 어떤 그 낙심으로 고개를 숙이고 각자 방으로 들어가겠죠. 지금 그 분위기를 만들어내려고 공작을 펴고 있는 겁니다. 무엇이 들리기도 전에, 어떤 분인지를 알리기도 전에 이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행복의 편견들, 그리고 자기의 욕심을 이룰 수 있는 더 큰 능력을 가진 신에 대한 기대들로 가슴이 빵빵하게 차오른 채로 이 복음을 전해들으면 누구나 다 이 복음에 대해 크게 실망할 수밖에 없게 되도록 이 귀신은 공작을 하고 있는 거죠. 기대에 못 미치는 하나님, 바로 그것입니다. 결국 귀신이 바울과 일행을 붕붕 띄워놔도 귀신 편에선 손해볼 게 없어요. 하나님이란 신은 별로 대단할 게 없다라고 실망을 하면 다시 귀신에게 올 거예요. 설령 하나님이 어떤 기적을 일으키신다 해도 기적만 보겠지 하나님을 보지는 않을 겁니다. 어떻게 되었든 귀신이 먼저 나서서 하나님과 복음을 빌립보 사람들의 욕심과 익숙함에 나팔을 불어가지고 자극시켜 놓으면 바울과 일행은 궁지에 몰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울과 일행이 더 이상 할 수가 없겠구나라고 빌립보에서 철수하면 이미 믿음을 갖게 된 루디아와 그의 가족들은 얼마나 힘겹게 믿음을 지켜가야 할까요? 그렇죠? 야, 너네가 믿는 신 별거 없더만 뭐 그거에 이렇게 목숨을 걸어. 한심하다, 한심해. 믿음을 갖고 살아내는 상황이 더 척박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즉, 이 귀신은 상당히 세밀하고 상당히 정교하게 설계한 공작을 펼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은 바울만 겪은 게 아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겪으신 광야에서의 시험도 같은 방식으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실 때 마귀가 나타나서 세 가지 시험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세 가지 시험의 공통적인 건 뭐냐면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네가 하나님이라면서, 그래? 그렇다면 지금 이 돌들을 빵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의 가난함과 배고픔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네가 실력 발휘를 해. 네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 사람들에게 껌뻑 죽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지금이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는 시험이었던 거죠. 예수님께서도 그게 쉬워요. 그걸로 자기 실력 발휘를 해서 세상에 내가 구원자라는 걸 알린다면 사람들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따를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그렇지 않다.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뿐이다. 즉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들을 인용해서 그 모든 시험들을 밀어냅니다. 그럼 거기서 도드라졌던 건 결국 누구죠? 하나님이 되었죠. 자기 자신을 증명하라는 것은 귀신들이 또 마귀가 우리에게 자주 건드는 시험에 되게 중요한 어떤 그 설계된 구조입니다. 야, 너 하나님한테 사랑받는 사람이라면서, 하나님 네 기도 다 들어주신다면서, 하나님 네가 하는 일마다 다 잘 풀어주신다면서, 형통하게 만드신다면서, 그럼 이것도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이럴 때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면 그건 하나님 아니지. 하나님한테 좀 뭐 좀 이렇게 찔러봐. 이런 방식으로 우리의 마치 그게 믿음인 양 흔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건 믿음이 아니라 그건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어하는 욕망을 흔들어 놓는 시험일 뿐입니다. 유혹일 뿐입니다. 바울이 심히 괴로워했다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자신에게 끊임없이 집중하게 만들려는 이 마귀와 귀신의 유혹, 그 시험을 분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주인공일 수 없고 지금의 이야기는 내가 꾸려가서 완성시킬 수 없는 구원의 이야기야. 그런데 자꾸 내가 뭘 하는 것처럼, 할 수 있는 것처럼 북돋워내지 마. 그리고 그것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바람 넣지 마. 라고 하면서 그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끈에 묶여있는 이 여종을 자유롭게 만들어 주었고, 그리고 감옥에 끌려갔지만 그 자리에서 어떤 일들을 하죠? 감옥에 갇혔을 때 그 감옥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고 이제 문이 다 열려버리죠. 그때 바울이 자신이 주인공이라고, 이 사건과 상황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했다면 뒤돌아보지도 않고 열린 문을 쫓아 밖으로 도망갔을 겁니다. 탈옥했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간수는 자살했을 겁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울 자신이라고 생각했다면, 자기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 그리고 자기가 구원의 길을 전하는 하나님의 큰 신뢰를 받는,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그 자기 증명과 인식에 깊이 함몰되어 있었던 사람이라면 이 간수의 죽음은 그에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뭐가 되죠? 자기 주변에 있는 이 귀신 들린 여종이나 이 간수가 그저 엑스트라, 배경, 소도구에 불과한 거죠. 뭘 하기 위한? 내가 주인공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한. 도망쳐 나오지 않고 그 간수가 책임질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자신의 목숨을 버려서 이 모든 사건을 종결지으려고 할 때 내 몸에 손대지 마라, 죽지 마라 라면서 그를 막아서고 하나님의 구원을 그에게 전하고 그의 가족에게 전했던 기쁨의 밤, 잔치의 밤을 함께 보낼 수 있었던 겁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면 나는 빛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신다면 모두가 빛날 겁니다. 이게 구원의 이야기. 지금 사도행전 16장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그 구원의 이야기의 전말입니다. 사도행전 16장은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성공적인 빌립보 선교 사역의 이야기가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에게도 바로 그런 부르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나서라는 요청이 아닙니다. 너 이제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 너 이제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너를 편드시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뒤봐주실 때 힘껏 물 들어왔을 때 노젓듯이 달려가 보는 거야. 이런 식이 우리가 받은 구원의 아주 찬란한 빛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받은 구원의 가장 아름다운 것은 내가 하나님의 손이 되고 하나님의 발이 돼서 내 곁에 있는 이들을 살리는, 그래서 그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이야기, 구원의 이야기를 볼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영예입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벌어진 예상 못할 상황 앞에서 그 상황을 견뎌낼 내 자신이 너무 작다는 걸 알게 된 사람의 그 불안, 두려움, 당혹스러움.
내가 나에게 책임지라고 그 칼 앞으로 떠미는 등 뒤에 손은 또 난 거예요. 야, 네가 했으니까 네가 책임져야지 라며 내가 나를 떠미는 거죠. 그래서 책임질 거라고는 내 생명 던져 죽는 것밖에 없는, 늘 낭떠러지 앞에 서 있는 것 같은 삶을 사는 게 우리 주변에 있는 내 곁에 있는 친구들이며 우리의 직장 동료들이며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들입니다. 다들 떠밀려 있어요. 한 발자국만, 반 발자국만 내디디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앞에 그들이 있습니다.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하는데 책임질 수 있는 내가 너무 작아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 형국에 놓이는 그런 거죠. 책임자인데 책임질 수 없는 상황이라 혼자 떠안고 죽으려는 이 간수처럼 말이죠. 이때 우리는 바울 같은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책임을 못 져요. 그런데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할 테니까 제발 이걸 책임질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좀 알려주세요. 누군가를 좀 소개해 주세요. 그때 바울이 했던 얘기가 이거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분은 살아계시고 그분은 네가 누군지를 아시고 그분은 너를 구원하기 위해 죽고 부활하셔서 구원의 길을 마련하셨다. 모든 문제와 곤란과 어려운 형편과 상황 속에서 너를 유일하게 붙들 수 있는 분은 바로 그분뿐이다. 그분이 책임질 것이다. 그러니 믿어라. 이겁니다. 우린 그걸 얘기해 줄 수 있는 크게 소리 지를 바울과 같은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겁니다. 세상은 바로 이 구원의 이야기를 필요로 합니다. 자신의 인생에게 찾아와 책임을 지고 함께하고 손을 잡아내시는 바로 그 존재가 있기를 누구나 원합니다. 근데 그게 누구인지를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또 바울은 우리에게 그것을 비로소 소개해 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어디에서 쉼을 찾으렵니까? 어디에서 생명과 진리를 얻으렵니까? 어디에서 참된 자유와 안심과 평안을 찾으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내가 너희의 주인이며 책임자가 된다. 그러니 나에게 안주해라. 내 품 안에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이게 우리가 받은 구원입니다. 이게 우리가 전해야 할 구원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